보통 오캠을 보다 보면 이 오캠에서 저장되는 파일의 이름이 마음에 안 드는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메뉴에 가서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이때 저장으로 갑니다. 이 저장으로 갔을 때 이 저장하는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프로그램 및 뭐 이런 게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때 도움말을 보면 여기 정보가 있죠. 이 정보의 내용이 Y 그러면은 이렇게 십구 이렇게 나올 테고요. 사실은 한 글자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와이와이는 두 글자, 와이와이와이 이렇게 하면은 세 글자가 나온다는 건데요. 이때 이제 Y는 한 글자로 하더라도 십구 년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M을 하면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몇 월 며칠 이런 걸 쓰고 싶다라고 그러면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요게 있는데 여기에 와이와이와이와이라는 건 천구백십구 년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고요. 엠엠은 두 글자로 나오기 때문에 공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시간은 공칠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변형하고 싶으면 여기 있는 거 요거를 참고로 해서 요건 좀 꺼야지 이제 이걸 편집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른 하나로 한번 해볼게요. 일월 이렇게 나왔죠. 음, 근데 뭐 이것이 좀, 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요 M자를 똑같이 이게 두 개, 원래 있는 요 두 개로 이렇게 나오게 하고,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것은 년, 월, 일, 그 다음에 시, 분이 되네요. 예, 요렇게 표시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자, 요걸 일단 카피할게요. 자, 한번 볼까요? 원래는 프로그램의 이름 날짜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너무 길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프로그램 이름 같은 걸 이렇게 없애는 순간에 이렇게 될 테고, 이렇게 없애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오비에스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것처럼 오비에스, 오비에스 스튜디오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시간과 분만 나오게 하고 싶은 거죠. 분초까지 나오면 너무 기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아까 만들어 놓은 거를 이렇게 만들면 이런 모양으로 나와서 지금 현재 요 오비에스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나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제가 또 이 캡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캡처를 누르고 멈추면 이쪽에 만들어진 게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